경기 2쿼터.
와, 바지 같은 여름인데. 제가 찍을게요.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 제가 좀 시계
지훈이가 그래 예전보다 잡으면 바로 쏘고 이런 건 괜찮은데 물론 하나씩 해야 돼. 다 한 번에 하기 어려운데 이번 쿼터에서는 그 수비
어, 파울이네. 파울 아니네.
저렇게 서 있으면 저기 수비할 때 사람 보고 하는 거 하지 말고 속공할 때 뛰는 거 두 가지만. 저거 그냥 그대로 줬으면 됩니다.
어. 아유, 씨. 아, 수비해, 수비해! 수비해! 아우. 아, 누구야?
어.
잘했다, 임마. 맛있긴 하지만. 더 아쉬운 점은 뭔지 알아?
말해줘.
드리블 할 때, 공격할 때 속공 타이밍에서 너가 멈춘다, 임마.
김민영이 3점 하나도 못 넣었지?
예.
3개, 3개인가 4개 넣었어.
아. 3점, 3점, 9점 2점 카운트.
딱 젠틀하게 물어보시면
아, 아, 대지형 수비 good!
근데 매너 좋네요. 물어보니까 매너가 좋네. 방해 안 하네.
어이! 아, good pass! 아까웠어, 아까웠어!
우리 방금 뛰었어.
아, 나이스 컷!
엄청 4분한 10초 딱 되잖아. 쏴줘야 돼.
지훈이고 보면 딱 잘. 한 명 17초, 17초. 그런 건 되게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
아, 영웅 수비 좋다. 영웅 수비 좋다. 로우 한 번에 로우. 영웅 로우 잡아봐봐. 영웅 로우 잡아, 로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무리해서 줄 필요 없어.
아, 로우 잡아야 돼.
어이. Nice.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아, nice, nice, nice. 영웅이 나이스 패스.
아, 민호 아까워, 아까워.
소리가.
그래, 쏴, 쏴, 쏴.
아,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오!
날았어. 날았어, 날았어.
야, 민호 잘 빼줬어. 잘 빼줬어. 아, 저 사람 진짜 커, 진짜 커.
연대가 있어.
키가 한 90 될 것 같은데, 그죠?
안 돼. 그렇지. 아, nice, nice. Nice. 떠야 돼, 떠야 돼, 떠야 돼.
아, 몸이 안 풀렸어. 너무 늦게 왔어, 민호야.
아, 새끼. 아.
아, 영호야, 아까워!
씨, 영혼이 나왔는데? 영혼 괜찮아? 어. 아우.
아유, 아깝다, 아깝다.
야, 미스가 너무 많아, 미스가 너무 많아.
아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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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워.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아, 영원히 되게 좋아!
영호이 나이스 비.
와, 나이스! 오.
그래 볼래.
많이
너무 많이 들긴 했어.
잡았을 때 떴어야 어색하지 않았을 거야.
아, 다 미스야, 다 미스 공격에서. <laughs> 지금 거의 4연속 미스인 거 알아? 4연속 미스 지금. <laughs> 4연속 미스야 지금. 아.
오, 씨, 존나 세. 오! 와.
저 사람.
아, 저 사람이 재호 형보다 키가. 와.
야, 위에서 농락하는데 저거. 저 아예 공 못 잡게 해야 돼.
저 사람이 재호 형보다 키가 크네.
190 넘을 것 같아.
어.
쉽게 근데.
형은 키 상관없잖아.
어?
키 상관.
아, 저는 키 상관없지.
그치, 형이.
저는 몸으로 하죠, 형님. 아.
몸으로 대화하면 되잖아.
아우, 씨.
아, 형 좋았어. 그런 거야, 그런 거.
야, 너.
그런 거 해줘야 돼. 아니, 가만히 있었는데?
맞아, 맞아. 맞아, 맞아.
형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달려들었어, 달려들었어.
안 찍었어요? 아쉽다. 정원이 형이 딱 봤으면 진짜 딱
대주 형이 너무 기분이 안 좋아 보이더라고.
안 좋아 보인다고요?
같은 데는 백코트 안 하기 시작하면은 분위기가 깨진더라고. 열심히 나가려고 안 하고.
오, 카운트. 카운트. 카운트, 카운트.
영호이 잘했어, 영호이!
야,
아, 잘한 거 잘한 거야.
힘에서는 top이다, top. 형, 힘에서는 top이에요, 거의. <laughs> 거의 힘에서.
이거는 뜬 사람이 잘못한 거야, 뜬 사람이.
나이스!
영희 밑이 무거워요, 밑에가 무거워갖고 힘이 좋아, 힘이. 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되지, 아. 되죠, 나이스, 되죠, 나이스.
아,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여기 수비가 지금 하나도 안 들어오는 건데 가드가 계속 달라지잖아.
네. 밑선에서 네가 그 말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예를 들어 아까 민호가 내려갔었잖아요.
3점, 3점.
그러니까 대주 형이 너 올라가 있어.
And one.
말을 해줘야 되는데.
원준이가 가면서 저기가 내려가는 거야. 우리가 둘이 얘기를 했어야 돼.
해야 돼.
내려가 있는 사람 못 올라와.
아니, 근데 방금 같은 경우에는 대주 형이랑 민호 겹쳐 있었어.
3. 아, 영우 나이스. 아, 영우 나이스.
수비가. 네. 그러니까 대주 형이 민호한테 말하고 너 올라가 이렇게 빨리 말해줬어야 되는데.
자, 수비 하나만 해봐, 수비 하나만.
아, 네.
내려가는 하고 저기 두 명 겹쳐 있고 저기로 가면 여기 두 명 겹쳐 있고
네. 저도 아까 그랬던 것 같아요.
아, 우리는 그래도 얘기하고 진행하고 있어.
네.
Traveling, traveling.
아까.
Travel 아니에요?
발에 걸려서.
아, 그래요?
야, 영우아, 하이에 공 들어가면 안 돼.
다리가 늦게 떨어졌길래. 아, 다리가 늦게 떨어졌길래.
둘 중에 하나.
재주!
아, nice!
재주! 나이스, 나이스! 패스 주고 가, 주고 가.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누나 수비, 수비, 수비.
아까워, 아까워, 아까워!
Nice cut, nice cut. 어, 나이스!
어, 좋다, 좋다.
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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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어?
자, 수비 하나만 해. 10초, 10초! 수비! 10초야, 수비해, 10초! 2쿼터, 맥파이 34대 33. 2쿼터 종료.